수다룸입니다. 지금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가지고 다니시기 편한 가방을 한번 떠봤어요. 이거는 제가 작년에 떠서 올 괌에 놀러 갔을 때 잘 들고 다녀서 더 다른 색깔도 떠봤거든요. 어, 얘 같은 경우는 실, 도로시 실 두 볼에다가 바늘을 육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바늘을 썼고요. 제가 이거는 똑같은 두 볼의 검정색 실로 두 볼을 떴는데 얘는 오 밀리미터 바늘로 썼어요. 그랬더니 확실히 보시면 확연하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. 아, 많이 나는 게 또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여기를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돌 때 이 부분을 세 개로 먼저 시작해서 돌았는데 다른 이 두 가방 같은 경우는 여기를 돌 때 다섯 개로 했거든요. 다섯 개로 했거든요. 여기가 그러니까 두 코가 모자라는 거예요. 양쪽 두 코, 그러니까 총 네 개, 네 개가 좀 덜 하겠지. 바늘도 작아지니까 확실히 더 짱짱한 거는 있는데 사이즈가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근데 이것도 이거의 나름대로의 멋이 있어서 그냥 이대로 다 갖고 다니려고 하고요. 요거는 거의 백 아이보리. 음, 이것도 여름에 진짜 시원해 보이는 색인 것 같아요. 자, 도로시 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실을 세 번째, 네 번째 가운데 손가락에 걸고요. 이렇게 한 바퀴 돌리세요. 그리고 엄지랑 중지랑 이렇게 잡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잡아서 한 바퀴 돌려요. 다시요. 왼쪽에서 넣고 한 바퀴 돌립니다. 꽉 잡아주시고 이렇게 빼요. 돌려서 적당한 길이로 맞춰서 살짝 조절해 주시고요. 이렇게 빼고 돌려서 빼고 돌려서 빼고 해주시면 돼요. 일정한 간격으로 하는 거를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약간 좀 비슷한 사슬로 하셔야지 너무 이건 하나는 크고 하나는 너무 이렇게 바짝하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좀 티가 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거는 하시다가 풀어서 조절해 주시고 연습을 조금 해보세요. 이게 또 실이 두껍다 보니까 평소에 하시던 게 아니어서 또 익숙치 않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보시면 얘를 지금 열여덟 코를 할 거예요. 사슬 열여덟 개 넷, 다섯, 여덟, 열, 둘, 여섯. 두 개만 더 하면 되네요. 열여덟 개 하시고 여기에 사슬 하나를 더 기둥코라고 해서 사슬 하나 해주시고 그 여덟, 열여덟 개에서 요 세 가닥 중에서 두 가닥을 두 가닥하고 한 가닥 그 사이에다 찔러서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하면 얘가 짧은뜨기가 돼요. 그리고 얘가 첫 시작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. 이게 없으시면 이렇게 다른 실 거기다가 그냥 끼워 넣어서 표시만 해주시면 돼요. 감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. 열여덟 코 자리에다가 하나에서 두 개, 총 두 개를 할 거고요. 나머지는 한 개씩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맨 끝에 거 전까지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초보자분들은 이게 심 조절이 힘드실 거예요. 저도 이거는 굵은 실이다 보니까 그렇게 빠른 속도로 하지는 못하거든요. 이게 익숙치 않은 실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실하고 바늘은 음, 오, 육 호 정도 쓰는 일반 수세미 만드는 그런 실 같은 거를 좀 많이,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이게 육 밀리미터니까 아마 그래도 수로 하면 한 십 호 정도 될 것 같아요. 십 호는 많이 없으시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거를 그냥 저렴한 걸로 그냥 세트로 샀거든요. 그냥 예비용으로 갖고 있으려고. 장비 너무 좋은 걸로 풀세트로 맨 처음에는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적당하게 그냥 저렴한 뭐 이천 원짜리 바늘 갖다가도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. 마지막에 요 마지막 이 동그라미 안에는요, 저는 총 다섯 개를 할 거예요. 다섯 개를 하고 그 반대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. 그 구멍에만 지금 다섯 개를 했어요. 그러고 나서 그 옆에는 어떻게 보시냐면 여기 보이실까요? 한 가닥씩 튀어나온 거 이렇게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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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똑같이 짧은뜨기를 다 해줄 거예요. 그러면서 보시면 얘를 조금 잡아 당겨 주시고, 얘가 이제 마지막 꼬리, 꼬리 실이거든요. 시작했을 때 거기를 얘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걔를 여기 위에다 넣어서 같이 뜨는 거예요. 숨기면서 한 번에 뜨는 거거든요. 나중에 돗바늘로 하셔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. 그리고 꼭 끝까지 다 안 뜨셔도 돼요. 요만큼만 뜨다가 이 정도 지금 한 네 정, 네 개 정도 떴잖아요. 이렇게 끊어서 정리하셔도 돼요. 다음에 음, 이거는 맨 처음, 그러니까 처음에 바닥 뜨는 것만 좀 짱짱하게 좀 떠주시면 그 위에는 좀 쉬운 것 같아요. 여기가 좀 바늘도 두껍고 실도 두껍고 하다 보니까 속도도 안 나고 좀 빨리 안 되는 것 같은데, 위에서는 한길 긴뜨기로 하기 시작하시면 금방 뜨거든요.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저도 이거를 영상을 안 끊고 계속 가는 걸로 찍을까도 생각했는데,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은 거예요. 몇 시간씩 찍어야 될 것 같아서, 그러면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중간중간 반복되는 거는 좀 자르면서 할 생각입니다. 따라오셔야 돼요. 지금 딱 마지막 전까지 왔어요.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일정해 보이게, 이렇게 일정해 보이게 이 V자가 일정해 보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티나게 너무 하나만 이게 짝 V자가 작다던가 너무 크면 풀러서 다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풀렀다. 그럼 다시 바늘을 꼽아야 되잖아요. 바늘 꼽을 때 어? 어느 방향으로 꼽지? 이게는 보실 때 늘어나는 게 늘어나는 게 저를 보고 있, 있으면 돼요. 내가 보이는 쪽으로 얘가 오는 구멍으로 넣으면 되고요. 다시 여기 하나 뜨고, 여기는 아까 두 개 뜨고 나서 스타트를 두 개를 뜨고 나서 그 다음 거를 이렇게 시작했잖아요. 여기는 다섯 개 했죠? 그러니까 여긴 두 개 했으니까 여긴 다섯 개 하고, 여기는 세 개를 더 해주면 똑같이 다섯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맞춰서 뽑아서 하나, 둘, 셋 하시고 얘를 풀러서 네, 금방 뺐던 때 V, V 보이시죠? 그래서 뽑아서 빼주시고 또 얘까지 빼주시고 그러면 한 단이 된 거예요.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. 제가 뜬 거는 보시면 거의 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십구 센티미터 정도? 제 거랑 비교해서 너무 작으시거나 너무 크시면 조금 힘 조절을 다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너무 작으면 좀 더 느슨하게 해보시고요. 너무 크면 좀 더 짱짱하게 뜨려고 좀 노력해보세요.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딱 거의 두 벌 하고 조금밖에 안 남게 제가 떴기 때문에 사이즈가 너무 차이 나시면 나중에 떴을 때, 어, 모자르거나 너무 많이 남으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랑 좀 비슷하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기둥 사슬 하나 하고요. 그 자리, 금방 했던 자리 여기다가 찔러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시작코라는 거를 딱 걸어줘요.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더 합니다. 늘려뜨기라고 하거든요. 이제 왜냐면 이쪽 양쪽 이제 모서리에는 좀 늘려서 주셔야지 그냥 원래 떴던 대로 하면 이게 오그라들거든요. 자, 그 옆에다가는 하나, 그리고 그 옆에는 계속 하나로 합니다. 그러니까 첫 시작 여기서만 지금 그 자리에 두 개 뜨고 늘려서 두 개 뜨고 나머지는 다 하나예요. 이게 종이실이어갖고 되게 가벼우면서 좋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만들어 놓고서는 안 갖고 다니다가 요번에 괌 놀러 갈 때 갖고 갔거든요. 은근히 되게 많이 들어가고 편하더라고요. 원래 애들하고 또 놀러 가다 보면 짐이 많잖아요. 근데 한없이 들어가면서 옆에 딱 이게 옆구리에 딱 이렇게 어, 어, 팔에다가 딱 이렇게 걸치면 되니까 괜찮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원래 여기 세 개, 다섯 개를 늘렸잖아요. 그 중에서 세 개만 늘려뜨기, 여기 가운데 세 개만 하고 여기 끝에 있는 거는 그냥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그 다음부터는 두 번째 거에는 늘려뜨기를 하나에 두 개씩, 그리고 여기 세 번째에도 하나에 두 개씩.
또 이게 초보자분들은 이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늘려뜬 게. 늘려뜨는데 여기 표시를 해서 계속 이쪽에서 거의 늘려뜨기를 할 거거든요. 그 표시를 위해서 나 여기서부터 늘려뜨기 시작했어 이렇게 표시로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음. 그리고 이 네 번째에도 늘려뜨기를 한 번 더 합니다. 그러고 나서 다섯 번째는 그냥 짧은뜨기. 그리고 계속 여기 늘려뜨기 했던데 여기 보시면 여기 다섯 개 한 번에 떴던데 바로 전이거든요. 여기는 하나는 그냥 짧은뜨기 하시고 이 두 개는 늘려뜨기. 왜냐면 여기 첫, 첫 번째 했을 때 늘려뜨기 했죠? 음, 늘려뜨기 했기 때문에 여기는 두 개 맞춰서 그리고 또 돌려 이렇게 시작 늘려뜨기 여기서부터 했잖아요. 티나게 이렇게 어, 묶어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표시 여기 하나만 이렇게 해놓을게요. 그리고 얘를 빼고 뺐던 그 자리에다가 얘를 찔러 넣어서 잡아 빼뜨기 빼뜨기 이렇게 하시면 두 줄, 두 번째 줄이 이제 완성됐고요. 또 사슬 하나 하시고 금방 저희가 나왔던 그곳에다가 또 두 개를 합니다. 두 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 또 보시면 여기다가는 그냥 하나 계속 여기 표시한 데까지 계속 짧은뜨기 하나씩 하시면 돼요. 여기는 아 여기 표시를 안 했구나. 이게 표시하는 여기 표시를 나중에는 이제 어느 정도 숙달되시면 이제 눈에 보이는데 초보일 때는 이게 다 거기서 그게 다 시작한 것 같이 헷갈리시거든요. 여기 표시해 주시는 게 좋아요.
여기 보시면 여기는 아까 빼뜨기 한 데고 여기가 아까 사슬 하나 기둥 했던 데거든요. 확실히 처음 했었던 것보다 속도가 조금 더 붙어요. 이게 왜냐면 이거 잡, 잡을 수 있는 것도 넉넉해지고 조금, 조금씩 익숙해지시면서 좀 하시는 속도가 좀 빨라질 수도 있어요. 예, 가격대는 있지만 이걸로 가방을 하나 만들 수 있으니까 또 이게 또 숙달 되시면 금방 만들거든요. 선물하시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요 하얀색 실은 선물용으로 지금 뜨는 거거든요. 저는 하얀색 실을 해볼 생각은 안 해봤었는데 지인이 하얀색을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하는데 어, 저도 나중에 하얀색 가방 한번 들어봐야 되겠어요. 일반적으로 하얀색을 잘 안 들게 되잖아요. 근데 하나쯤은 괜찮을 것 같다고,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금방 여기 뺐죠? 여기 여기다가 두 개 하고 다시 끼워놓을게요. 그 옆에는 하나, 여기는 두 개, 하나, 여기도 두 개. 그러니까 두 개 늘리는 거를 총 세 번씩 하면 돼요. 왜냐면 여기까지 다 늘려, 늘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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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늘리잖아요. 그러면 또 너무 많이 늘리면 이게 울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딱 평평하게 늘리기 위해서 짧은뜨기와 늘려뜨기 두 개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. 보시면 보이실까요? 이렇게 하다 보면 바늘에 덜 걸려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. 실 가닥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 한 번씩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보면 다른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아까 저희가 마무리 끝이 같이 뜨다가 나온 거여서 좀 더 짧게 잘라주시면 돼요. 한 세 개 늘렸으니까 또 여기까지 계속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기다가 두 개 늘려뜨기 하시는 거예요. 짧은 거, 짧은, 짧은뜨기 늘려뜨기 예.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는 옆에는 하나 짧은뜨기 하시고 두 개.
하나. 그러면 얘를 빼고 여기다가 빼뜨기. 제가 하다 보면 용어가 조금 막 안 나올 때가 많아요. <laughs> 제가 동대문 공방 같은 데서 배워버릇해갖고 저는 기호나 이런 게 좀 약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놔두셔도 돼요. 여기다가 했다. 그냥 놔두시면서 여기 표시로 하셔도 돼요. 여기다가 또 기모 하나 세우시고 그 자리에다가 두 개. 표시하시고요. 하나, 하나. 이렇게 해서 계속 쭉 뜹니다. 뜨시는 손 같은 경우는 저는, 저는 연필같이 이렇게 잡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고요. 하시는 스타일 따라서 어떤 분은 이렇게 잡아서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르게 잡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거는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왕이면 끝까지 그 잡는 거를 끝까지 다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은근히 그 이 손, 이 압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모양이. 저는 손땀이 조금 전체적으로 뭘 떠도 일반보다 좀 커지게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보다 엄청 짱짱하신 분들은 이 바늘 호수를 높이시는 것도 팁이에요. 왜냐면 초보자분들은 이거를 늘리고 이런 거 계산을 못 하시는데 이거를 막 몇 코를 더 늘려서 떠라 이렇게 하시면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차라리 얘를 뭐 육 점 오나 칠 점 오, 아 칠 뭐 이렇게 이렇게 늘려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여기 없죠? 그리고 여기 두 개. 더 걸고, 그러니까 한 단 늘어날 때마다 이 늘린 코 가운데 이 한 코짜리가 하나씩 더 늘어나요. 아까는 늘리고 나서 하나, 늘리고 나서 하나였잖아요. 이제 늘리고 나서 두 개로 이제 늘어났어요.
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가-, 저랑 같이 그만큼만 좀 천천히 따라오시면 나중에 좀 하다 보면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막 이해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저는 초창기에. 그때는 유튜브라는 게 없고 저 제가 옛날에 맨 처음 했을 때는 공, 공방, 그러니까 공방도 아니고 막 할머니들 계시는 그런 뜨개방 같은 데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뜨개방에 가-, 가격은 너무 비싸고 지금 여기 늘려 떠야 되는데 말씀드리려고요. 여기 두 개 뜨고 늘려 뜨셔야 돼요. 그리고 가격은 비싼데 좀 친절하지도 않고 좀 제가 너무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좀 적응 못 하겠더라고요. 어릴 때 맨 처음에 뜰 때는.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동대문을 가서 뜨기 시작했는데 동대문, 모르겠어요. 저 제가 느낌에는 동대문이 실이 훨씬 싸고 더 이모님들이 더 친절했던 것 같아요. 그러기 시작해서 저는 대학교 다니면서도 뭐 하나 뜨려고 뭐 이모들이 여기서부터 요만큼 얼마큼 떠와 그러면 그만큼 떠서 다시 또 동대문을 갔어요. 그리고 또 어, 우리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만큼 떠와 그럼 또 그만큼 뜨고 또 가고. 그러니까 패턴도 잘 볼 줄 모르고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냥 무작정 하라는 데만 하고 지하철 타고 동대문까지 출퇴근을 했죠. 그래서 그런지 저는 솔직히 책 패턴도 좀 그렇고 이 용어 쓰는 것도 이게 익숙치가 않더라고요. 짧은뜨기, 뭐 한길 긴뜨기, 긴뜨기, 뭐 꼬아뜨기 막 할 줄은 아는데 이게 뭐지 이름하고 그 용어하고 걔하고 이게 매치를 좀 아직은 잘 못 시키는 것 같아요. 저는 줄 이렇게 다른 실 해준, 해놓는 것도 좋은 게 저는 이거는 그냥 안 움직이고 그냥 냅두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표시로 해놓기도 해요. 그럼 여기가 이제 다 늘렸던 부분이구나 이렇게 해갖고 여기 두 개 늘려뜨고, 초보자이신 분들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이 좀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. 저도 안 쓰던 굵은 실이어서 살짝 손에 힘이 들어가긴 하거든요. 그거는 너무 힘주지 않게 조금 조절하셔야 돼요. 아니면 어깨도 아프고 손목 다 아프고 손목 나간다는 얘기가 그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두 개 하고 늘리고 이렇게 하나.
그 다음에 뺐던 데다가 빼뜨기. 뭐 이렇게 하면 지금 네 줄 떴거든요. 저희 한 줄만 더 뜨면 마지막이에요. 보시면 어떤 식으로 보냐면 여기 끝을 만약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V가 하나, 여기가 둘, 여기가 셋, 여기가 넷. 저희가 네 줄을 뜬 거예요, 지금. 그럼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. 여기다가 사슬 하나 뜨시고 그다음에 그 자리에다가 두 개. 아까 거기 맨 처음 늘려뜨기 외에는 여기는 다 짧은뜨기예요. 대충 보이시나요? 양쪽에 이렇게 둥그러졌죠? 더 짧은뜨기 해주세요. 표시된 이제 부분에는 두 개. 이렇게 보시면 두 개 늘리고 하나, 둘, 셋 하고 그다음 늘려야 돼요. 또 보시면 늘리는 게 보이면 여기 바로 밑에 늘리는 게 있어요. 늘리는 거 첫 번째 그 시작에다가 또 늘려주고 얘도 하나, 둘, 계속 쭉 짧은뜨기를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. 보시면 V잖아요. V자 두 개 늘림뜨기 한 대, 여기다가 늘려뜨기 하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하고 늘려뜨고, 그리고 여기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제가 이거 빼고 나서 다시 안 꼈네요. 한번 이왕 뺀 김에 보면 여기 옆에 사선으로 돼 있는 애들 있죠? 얘네들은 빼떠, 빼뜨기 했던 티 나는 거고요. 이 옆에 여기 바로 위에 V자 있는 애들은 저희가 기둥코, 기둥 했던 거고, 얘가 지금 짧은 코 첫 시작하는 부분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찔러주시면 돼요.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보시면 이렇게 바닥, 바닥 마지막이고요. 센치 한번 재볼게요.
그러면 저는 한 이십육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정도까지는 서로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이상 차이 나시면 그 손 땀을 좀 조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정도 차이가 나면 위에 하면서도 또 차이가 계속 조금 조금씩 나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이 모자라거나 너무 많이 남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많이 남는 게 애매하게 남기 때문에 다른 데 쓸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너무 싫어해서 중간에 뜨다가 또 남고 그러면 다시 한 단 더 뜨고 막 이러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또 작은 팁은 또 뜨다가 또 말씀을 또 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바닥을 이렇게, 아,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. 얘도 얼마큼 되는지. 그냥 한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것 같네요. 이건 바닥은 이걸 마무리하고.